안녕하세요. 상품 종류가 너무 많아 무엇을 사야 할지 망설여질 때 탑 파이브는 결정을 돕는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가장 인기 있고 많이 팔리고 있는 전기레인지를 소개드립니다. 판매량 기준은 쿠팡 랭킹 기준으로 정리했으며 가격의 기준은 업로드 날짜에 따라 변동이 될 수 있습니다. 영상 속 제품 구매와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전기레인지는 현대 가정에서 점점 더 인기를 끌고 있는 주방 가전입니다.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선 전기레인지는 가스레인지에 비해 안전하며 조리 시 발생하는 불꽃이 없어 화재 위험이 적습니다. 또한 일정한 온도를 유지할 수 있어 요리의 일관성을 높여주고 에너지 효율성도 높아 경제적입니다. 다양한 디자인과 기능을 갖춘 전기레인지는 주방 인테리어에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청소가 간편하고 유지 보수가 적은 것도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. 가족의 건강과 안전을 고려한다면 전기레인지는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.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